인정 욕구에서 시작되는 스피치. 사람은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하는 존재다. 스피치를 잘하고 싶은 것도 인정받고 싶기 때문 아니겠는가? 회사나 학교 어디서든 스피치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고 인정받고 싶은 것이다. 남에게 인정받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인정이다. 스피치를 잘하려면 나에 대한 인정과 타인에 대한 인정을 모두 해야 한다. 이 중 나에 대한 인정이란 나를 부정하지 않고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이다. 나에 대한 인정을 다른 말로 자기 수용이라고 한다. 나는 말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사람이구나. 이걸 극복하면 잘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단점을 부정하지 않고 인정하는 것이다. 부정하는 순간 스피치는 발전할 수 없다. 항상 칭찬만 받던 사람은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인정하기 싫어하는 경우가 있다. 부족한 부분은 인정하되 나는 더 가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생각이 중요하다. 자기 수용을 하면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거나 타인의 인정을 갈구하지 않아도 된다. 다른 이들이 아닌 내가 1순위이고 내가 가장 중요한 것이다. 내가 있고 남이 있다. 결과물이 좋지 않았을 때 남들이 인정해주지 않아도 나 잘했잖아. 나 노력했어. 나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스스로를 인정해주면 당신의 삶을 건강하게 지킬 수 있다. 자기 수용은 자존감을 높여준다. 나를 존중하는 마음을 높여주어 힘든 상황이 왔을 때 나를 지킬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자존감이 낮으면 외부 상황에 일희일비하며 계속 흔들려 자신을 놓치게 된다. 자존감이 높으면 회복이 빨라진다. 몸과 마음의 회복은 빠를수록 좋다. 자기 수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인드 컨트롤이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긍정적인 말들을 많이 하자. 난 왜 이럴까? 큰일 났네. 원하는 대로 안 됐어. 가 아니라 난 대단해. 나 여기까지 해냈어. 등 긍정적인 말들을 많이 해야 한다. 내가 하는 말을 내가 듣고 내가 하는 말이 나를 만든다. 내가 하는 말을 통해서 내가 바뀌는 것이다.
서로를 인정해야 하는 이유. 부부가 의견 차이로 다툰다. 봄을 맞이해 가구를 새롭게 바꾸고 싶다는 아내의 말에 남편이 다짜고짜 돈 드니까 바꾸지 마라고 대답해버린 것이다. 아내는 무시당한 것처럼 느껴져 기분이 나빠졌다. 아내의 마음을 인정하고 헤아리면서 비용이 드니 나중에 바꾸는 게 어떻냐는 식으로 말하면 얼마나 상냥하고 듣기 좋지 아니한가? 나의 의견을 기분 좋게 상대방에게 전달할 수 있지 않은가? 사람이 외롭고 힘들 때 타인에게 하소연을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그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것이 아니다. 내가 지금 힘들고 내 마음이 지금 이렇다는 것을 알아주기를 바라는 것이다. 모든 인간에게는 인정받길 원하는 본능이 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업무가 힘들다거나 월급이 적다는 등 회사 다니기 힘든 이유를 다양하게 제시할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회사를 다니는 이유 중에는 인정받는 느낌이 한몫하지 않을까? 앞서 말했듯 인간은 누구나 인정 욕구가 있다. 생존을 위한 본능적 욕구인 식욕과 수면 욕만이 중요한 것은 아니다. 인정 욕구도 꼭 필요한 심리적 욕구이다. 누군가에게 인정받는 것은 뛰어나다는 가치를 인정받는 것이다. 스피치를 잘하고 싶은 욕망이 있는 것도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함이 아닌가? 미국의 철학자이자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인간이 가진 본성 중 가장 강한 것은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라고 하였다. 자신이 의미 있는 존재임을 존중받고자 하는 욕구가 크다고 말했다. 스피치를 잘하고 싶은 것도 나의 의견을 다른 사람들이 인정해 주길 원하기 때문이다. 나의 말을 듣는 사람들이 나로 인해 설득이 되고 내 말을 받아주길 원하는 것이다. 세상에는 정답이 있는 것보다 없는 것이 훨씬 많다. 나는 맞고 타인은 틀리다 라고 생각하는 순간 내가 틀린 것이다. 개방적인 사고방식, 열린 사고방식으로 대화를 하자. 빨간색이 더 예쁜 색깔인가? 노란색이 더 예쁜 색깔인가? 정답은 없다. 각자 느끼는 게 다른 것이다. 짬뽕이 더 맛있는 걸까? 된장찌개가 더 맛있는 걸까? 정답은 없다. 서로 다름을 인정하자. 사람들은 인정을 받기 위해 저마다 많은 노력을 한다. 어릴 때부터 우리는 부모님에게 칭찬받기를 원하고 좋아했을 것이다. 성인이 되어서도 직장 상사에게 칭찬받으려고 한다. 인정받고 싶은 것이다.
사람은 누구나 인정을 받는 순간 자신이 대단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 다르다는 것을 인정하고 서로를 인정해주자. 인정해주는 것은 아부와는 다르다. 잘 보이려고 굽신거리는 건 아부이지만 인정하는 것은 사실을 존중하고 긍정해주는 것이다. 나는 아프리카 속담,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간다는 말을 좋아한다. 함께는 나와 너 그리고 우리라는 의미가 포함된다. 나도 인정, 너도 인정, 우리도 인정한다면 함께 가는 것이다. 이 세상에 혼자서 되는 건 아무것도 없다. 우리는 사람들을 만나면 말을 한다. 말은 그 사람에 대한 이미지를 바꾸고 한 사람을 판가름하는 데 영향을 준다. 말하지 않는 만남은 없다. 특히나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사람 앞에서는 더욱더 말을 많이 하게 된다. 상대에게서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고 싶어하는 경우가 크다. 타인에게 인정받고 싶다고 너무 애쓰지 말라. 앞서 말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 수용하는 것이다. 그 다음이 타인에 대한 인정이다. 인정의 욕구를 생각하라. 당신은 당신을 잘 인정하는 편인가? 자신을 인정한다는 의미는 온전히 자신을 받아들인다는 뜻인데 사실 자신을 객관적으로 인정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장점과 단점을 수용하고 자신을 인정해주자. 존중해주자. 남과 비교하지 않고 존재 자체로 인정하는 것이다. 나의 강점뿐만 아니라 단점까지도 인정하는 것이 진짜 자신을 인정하는 것이다. 자기 자신을 인정하기 위해서는 설령 실수를 하더라도 자책하지 않고 배움의 기회로 생각해야 한다. 그리고 비교를 멈춰야 한다. 비교만큼 자신을 불행하게 만드는 것도 없다. 자신의 강점과 단점, 그리고 단점을 극복하거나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적어보자. 또 타인으로부터 가장 크게 인정받았던 경험도 생각해보자. 타인에게 받은 인정과 칭찬은 자존감을 향상하고 도전 의욕을 고취시킨다.